예, 안녕하십니까. 이 최경환 박 대통령 때 부총리해서 내각에 엄청난 권력을 휘둘렀던, 그리고 총선 때는 자기가 무슨 진박감별사라고 대구, 경북, 서울까지 올라와서 이 사람이 진박입니다. 온갖 추태를 다 부려서 총선 패배의 주범이죠. 박 대통령의 단물 다 빨아먹었고, 그런 사람이 조용히 홍준표에 붙어 있다가 지난 대선 때는 아예 경북에서 마이크 잡고 홍준표 찬양하고 막 연설하다가 우리 당원들하고 부딪혀가지고 욕 무진장 얻어먹고 도망가고 막 이런 사람인데, 오늘 갑자기 구미의 박정희 대통령 생가를 찾아가서 박근혜 대통령과 끝까지 함께 하겠다 다짐했다. 어제까지는 홍준표랑 함께 하다가 박 대통령 탄핵되자마자 늘 홍준표와 함께 하다가 어제까지도 이제 뭐 탈당 권유를 받을 것 같으니까 박 대통령의 아버지인 박정희 대통령 상가에, 어, 생가 찾아가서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하겠다. 아, 참네. 정말 이거 참, 뭐라 그래야 됩니까, 이런 거. 그러면서 탄핵을 막게 된 건 분열 때문이었다. 아, 탄핵을 막지 못한 데 대한 책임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한쪽은 징계를 하고 다른 한쪽 탄핵 세력은 받아들이는 것은 사리에 맞는 조치냐. 대선 때 박 대통령 팔아 표 얻고 전당대회 때 친박, 친박표 얻어서 대표를 했으면서 대표 되자마자 이렇게 하는 것은 정치적 폐륜이라 생각합니다. 참, 말 잘해요. 뭐, 이건, 이건 맞는 얘기인데, 정치적 폐륜, 홍준표가. 정치적 폐륜이죠, 당연히. 근데 뭐, 폐륜 그걸 떠나서 홍준표는 폐륜이라고 얘기할 수도 없는 정도의 그냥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고 있는 사람이죠. 그냥 어떻게 하면 문재인한테 잘 보일까. 근데 본인 입으로 정치적 폐륜? 박 대통령 감옥에 끌려갈 때 나타나지도 않고 숨어 있었다가 지금까지도 숨어 있다가 이제 자기 살기 위해서 나와서 다른 데도 아닌 딸이 지금 감옥에 가 있는데 그 아버지 집을 찾아가서, 야, 글쎄 진짜 요즘에 저는 이 혁신이, 류석춘 인간백정 혁신이도 그렇고 홍준표, 어, 최경환까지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니 그래도 이게 인간의 탈을 쓰고 뭐 기본 정도가 있어야지. 어떻게 이런 짓들을 하, 참 부끄러워서 어떻게 박정희 대통령을 찾아갑니까? 그걸 쳐다보고 있습니까? 박정희 대통령 사진을, 육영수 여사 사진을 어떻게 쳐다봐요? 거기 가서. 자기 살려고 박근혜 정도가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을 팔고 있지 않습니까? 어? 야, 아니 이게 이 표현이네요. 박정희 대통령 사진 딱 보면서 박정희 대통령의 위대한 업적은 제대로 평가받고 역사에 기록되어야 한다. 당신께서 제일 소중히 여기시던 박근혜 전 대통령과 끝까지 함께하겠다. 와, 참, 그, 방송 정말 사고 나겠어요. 박정희 대통령, 당신께서 제일 소중한 딸을 내가 끝까지 함께하겠다. 하, 끔찍합니다. 끔찍해. 예. 이런 자들에 대해서 이 정치권 이제 기자들이 저한테 혹시 뭐 친박에 뭐 최경환이 뭐 탈당하면은 함께 하겠습니까? 나한테 묻지 마라. 내가 뭐 만약에 지도부 몇몇이 최경환 받았다가 연단에 올라섰다가 지도부 전체 돌 맞고 쫓겨난다. 우리한테 물어보지 말고 본인이 앞으로 어떻게 하냐가 문제 아닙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은 뭐 아무리 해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 저기 저 저 저 법원 앞에 가서 박 대통령 무죄 석방 깃발 들고 단식 투쟁 들어가세요. 한 한 달 정도 그 다른 저 좌익들 단식하는 생쇼, 영양제 맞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진짜 죽을 각오로 단식을 하십시오. 그럼 혹시 뭐 우리 당원들이 어, 그래도 좀 진정성 있겠다 뭐 그렇게 판단돼야 될 거 아닙니까? 박정희 대통령 생각해서 이런 쇼를 하는데 어우, 저는 뭐 만나고 싶지도 않아요. 이런 사람 같은 경우는. 그래서 반대로 오늘 보니까 뭐 어제죠. 국회 대정부 질의에서 민주당 우원식 원내대표가 홍준표를 겨냥해서 국회 운영비 횡령 어, 조사해라. 그러니까 이낙연 총리가 뭐 조사하겠다 뭐. 야, 참. 이 문재인 정권, 참, 이 야당 대표인데 야당 대표를 야당, 여당의 원내대표가 총리한테 저 횡령 조사해라. 조사하겠다. 홍준표가 여기 대해서 이 조폭 정권 같다. 맞는 얘기입니다. 맞는 얘기인데 운영비 횡령을 왜 합니까? 성완종 지금 일억 받아가지고 그 대법원 재판에 가 있는데 그거 말고 또 운영비 횡령에다가 뭐 공기관 뭐 인사청탁 좀 수두룩히 걸려서 이제 그것까지 조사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 정권에서. 무슨 야당 대표를 해요? 운영비 횡령건이 왜, 왜 나왔냐면은 성완종이한테 일억 원을 받은 그 돈으로 당대표 선거인가 그걸 뛰니까 그거 안 받았다 그러면 넌 도대체 무슨 돈으로 뛰었냐? 이 조사를 하니까 국회 무슨 원내대표인가 당대표 운영비를, 야, 상임위원장 운영비 막 막 일, 이억 되나 봐요. 거기서 몇 천만 원을 가지고 내가 썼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페이스북에다가. 그 횡령이죠. 국회 상임위 운영비를 준 걸 가지고 자기 선거에다 돈 썼으면 백 퍼센트 횡령이죠, 그거를. 그러다가 또 이게 횡령죄로 걸릴 것 같으니까 부인이 마련했다. 그러고 이래 가지고 무슨 문재인 정권하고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고 박 대통령은 왜 쫓아냅니까? 지금 그런 짓을 해가지고 지금 문재인한테 다 목줄 잡혀있는 사람이 박 대통령 십 원 한 장 안 받은 사람은 또 왜 쫓아내요? 그래놓고 본인이 지금 적폐 아닙니까? 본인이 구태, 뇌물, 횡령 이런 자를 믿고 류석춘 인간백정은 같이 박 대통령의 칼질을 하고, 아니 자꾸 저니까 이런 걸 볼 때마다 이거 옛날에 안 그랬거든요. 제가 정치부 매체를 십칠 년 했는데, 아, 진짜 예전에 이렇지 않았어요. 예전에, 예전 정치가. 이렇게 거의 인간 백정들이 설쳐대는 그런 것까지는 아니었는데, 곳곳에 문재인부터 김무성, 이혜훈, 최경환, 뭐, 홍준표, 야, 이런 자들이 지금 정치권에 포진돼 있으니 나라가 안 망하면 그게 이상한 거죠. 나라 망하죠, 당연히. 이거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끔찍해요, 끔찍해. 참, 이걸, 이걸 참, 자, 홍준표 쇼 그만하고, 자, 당신이 살기 위해서라도요. 저렇게 문재인한테 아첨한다고 문재인이 살려줍니까? 문재인의 총리가 지금 당신 조사하겠다 그러고 있는데 살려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첨한다고? 박 대통령 쫓아내주고? 홍준표가 살려면요, 지금 저 청와대 앞에 가서 똑같이, 어? 문재인 탄핵 깃발 들고 단식 들어가세요. 대한민국을 핵전쟁 위기로 빠뜨리고 한미동맹을 파괴해서 완전히 정말 국민들을 모조리 이 벼랑 끝으로 몰아넣고 있는 문재인을 나 혼자서라도 탄핵하겠다. 내가 죽어서라도 탄핵하겠다. 어, 깃발 들고 단식하십시오. 그것밖에는 지금 홍준표 살 길이 없어요. 아첨한다고 살려줍니까? 문재인이 바보예요? 홍준표 속 안 들여다보여요? 어떻게 해서라도 박 대통령 칼질해서 아첨해서 대법원 무죄 나오면은 바로 그 다음날부터 문재인 자기 공격할 거 뻔히 아는데 왜 살려주겠습니까? 그거를.
최경환은 법원 가서 단식 투쟁을 하고 홍준표는 청와대 가서 단식 투쟁을 하십시오. 그러면 정말 이 애국심 넘치는 우리 당원 국민들, 태극기 들고 가는 국민들 좀 봐주지 않겠습니까? 문재인이 당신 봐주고 간 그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게. 오늘 뭐 다섯 시 반에 또 대구 그 박 대통령 출당 축하 집회를 홍준표와 인간백정들이 또 할 텐데, 친박들이, 티케이 친박들이 뭐 집회를 참여하지 않는다. 참여하세요. 참여하세요. 박 대통령 출당 조치 나올 동안 입 한 번 안 연 자들이 또 집회 나오면은 아, 이 박 대통령 이 지지표 빠질까봐 출당될 때는 다 숨어 있다가 집회 나오면은 또 표 떨어질까봐 여긴 또 집회는 안 나오고, 대통령 출당 때는 가만히 숨죽이고 출당되도록 방치하고, 집회 나가세요. 다 나가서 마이크 잡고 어, 축하, 어, 박 대통령 출당 축하 다 떠들고 좀 정정당당히 좀 살라는 겁니다. 맨날 여기서 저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고 밑에 숨어 있고 이런 자들이 있으니 탄핵이, 그 거짓 사기 탄핵이 통과가 되는 거죠. 이, 이런 자들이 앞에 있었으니까. 참, 사실 우리 당 같은 경우가 우리가 지금 나라 살리려고 정당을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분 나쁘다고 당세 확장을 막고 정말 그러면 안 되거든요. 정책위장 자리, 제가 이번에 최고위원 선거 나가는데 당이 확장돼서 여의도 정치를 바꿔내고 문재인을 끌어내리고 국가 정상화시킨다면은 제가 당장이라도 뭐 정책위장이든 뭐 최고위원이든 뭐 다 내놔야죠. 현실적으로 지금 태블릿 피씨 이거 지금 보통 문제 아닙니다. 지금 검찰이 제출한 포렌식 보고서 그거 제가 자문위원으로 들어가서 검토했는데 최순실 거라는 증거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다른 청와대 직원 거라는 증거들만 계속 다 나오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는 다 거짓말했고요. 입수 시점부터 다 거짓말 다 드러났습니다. 이거. 뭐 최순실이 뭐 문서를 고쳤다? 없어요. 문서 수정 기능 자체가 없습니다. 프로그램도 없고. 이거 지금 특검 들어가야 되거든요. 검찰이 이거 하겠습니까, 수사를? 특검을 들어가려면은 특검법을 일단 발의는 열 명이 필요한데 아무리 그 열 명 국회의원이 쓰레기들이라 그래도 우리 정, 정책위 차원에서 특검법을 만들면은 조원진 대표님이 들고 다니면서 열 명에서 일단 발의를 해야 되는데 이 발의한다 그래 최경환 발의 받아야 돼요. 내가 아무리 내가 이, 이, 이 사람은 사람 취급 안 해도 특검법 발의하려면 최경환 서명 받고 받아야 됩니다.
근데 하, 이, 이 수준이니 통과를 시키려면 그래도 과반, 과반 되기 전에 우리가 그래도 한 국회의원 삼십 명, 오십 명은 돼야지 으쌰으쌰 해야지 뭐 통과시킬 거 아닙니까? 정말 인간 쓰레기하고도 함께 해야 되는 게 우리 당과 당원들의 운명입니다. 지금 도리가 없는데 이거 좀, 좀 이러면 도저히 같이 못하죠. 뭐 나라 살리려고 그러다가 정말 인간 쓰레기들이 또 권력 잡으면 더 빨리 망할 텐데 정신들 차리고 쇼라도 좋으니까, 쇼라도 좋으니까 어, 제발 빨리 저 법원 앞에 가서 어, 지금 당장 단식 투쟁 들어가십시오. 참, 왜 갑갑합니다. 갑갑해요. 예, 하여튼 뭐 내일 우리 태극기 마로니에 집회, 오늘 뭐 홍준표 대구의 박 대통령 출당 축하 집회, 어, 그거 뭐 좀 가서 좀, 좀 몇 마디 해주시고, 어, 내일 다 마로니에 집회로 다 모여주십시오. 어, 그래야 지금 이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마로니에 집회는 우리가 처음으로 광화문으로 행진이 들어갑니다. 그래도 우리 국본 쪽과 좀 대화가 돼서 국본이 행진을 먼저 해주고 우리가 일로 들어가기로 했으니까 광화문 가서 이렇게 미 대사관 한 바퀴 돌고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집회를 합니다. 이 차 집회. 다들 한 명씩 한 명씩 친구 다 데리고 내일 마로니에 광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